잘 익은 바나나를 준비합니다. 바나나를 으깨어 줍니다. 땅콩버터를 으깬 바나나에 넣고 잘 섞어줍니다. 반죽의 반을 다른 그릇에 담아 놓습니다. 첫 번째 반죽에 코코아 파우더, 베이킹 파우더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. 두 번째 반죽에는 바닐라 향 파우더, 베이킹 파우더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오븐 용기에 유산지를 깔고 반죽을 부어줍니다. 초코 바닐라 머핀 완성입니다. 노밀가루 노설탕으로 만든 다이어트 디저트로 좋은 초코 바닐라 머핀 만들어봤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